요즘 코로나십구 시대죠. 어, 맛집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식당을 갔는데 그 식당 앞에 사람이 많이 있다, 식당 안에 사람이 많이 있다, 그러면 그 집은 맛집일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요, 코로나십구를 맛집 감별사로 여기면서 그 어느 어떤 블로그나 그런 것보다 더 많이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맛집마다 식당 앞에 원조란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집 중에 하나인데요. 원조 칼국수, 원조 삼계탕, 원조 해물탕. 원조란 어떤 일을 처음으로 시작한 사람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맨 처음 그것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맛을, 그 순수함을 잘 간직하고 있으니 그 집을 맛집이다. 그리고 이곳이 바로 그런 식당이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도 원조가 있습니다. 맨 처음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를 원어로 에클레시아라고 부릅니다. 이 단어의 등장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은혜에 충만하여서 예수님께 하나의 고백을 하게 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입니다. 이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베드로의 고백 위에 에클레시아, 즉 교회를 세우신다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교회, 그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그 사역을 마치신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셔서 마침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이 땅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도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하시고 승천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 땅에 성령님이 임하게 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교회가 형태의 실체로 처음 이제 이 땅에 드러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처음 세워진 원조 교회입니다. 요즘 보면 시간이 정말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세상 또한 참 너무나 굉장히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코로나십구는 우리 세상의 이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마스크를 쓰고 예배 드리는 것, 혹시 상상이라도 한번 해보셨나요?
온라인에서 자연스럽게 예배가 드려지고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가 언젠가는 올 줄 알았지만 어, 저, 저희가 사는 동안에는 올지 솔직히 저도 예상은 못했습니다. 그 변화의 바람 속에 교회도 함께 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 온라인 수련회, 상상치 못한 일들이 교회에서 함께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변화에는요, 이 변해도 되는 비본질적인 것들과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본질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변화해도 되는 비본질적인 것들은 이 시대의 문화, 이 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옛날 기독교가 처음 전해진 우리나라 교회에서는요, 남자와 여자가 예배를 따로 드렸습니다. 이해하실 수 있으신가요? 때로는 신분에 따라 양반과 천민이 따로 예배를 드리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때는요, 이 안경을 쓰는 것조차 거룩한 교회 안에서 불경하다며 안경을 벗고 예배를 드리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죠. 안경 벗으신 분 있으신가요? 없죠. 이런 것들은 시대의 문화에 관련된 변화해도 되는 비본질적인 것들입니다. 온라인 예배도 뭐 이러한 예배의 맥락으로 가능한 것이겠죠. 그렇다면은 변화해서는 안 될 이 교회가 반드시 지켜야 할 본질적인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처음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서 교회의 본질적인 곳들을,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을 통하여 저희 영등포교회가 초대교회를 거울로 삼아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다시금 교회의 본질의 모습을 향한 도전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에서는 초대교회 몇 가지 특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나타나는 특징들은요, 본질적인 것, 변하지 말아야 하는 것, 저희가 집중해야 될 것입니다. 이 특징들은 초대교회가 지난 생겨 세워진 이후 약 이천 년이 지난 우리 교회도 여전히 가지고 있어야 할 특징들입니다. 이것에 대해 우리가 이 시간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대교회의 특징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 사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말씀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았다는 것은요, 이 성경을 삶 가운데 가까이 하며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로서, 교인으로서 가장 우선시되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가수하면 무엇이 생각하죠? 마이크가 생각납니다. 운전기사 하면은요, 운전, 자동차가 생각납니다. 축구선수 하면 무엇이 생각나죠? 축구가 생각납니다. 교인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성경, 말씀이어야 합니다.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일까요? 말씀을 배우려고 하는 그 열의가 가득 찬 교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말씀의 진리에 목말라 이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그 성도들이 가득 넘치는 교회, 이러한 교회가 바로 건강한 교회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증상이 하나 있습니다. 이 장 삼십칠 절을 보면은 그 증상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찔리게 됩니다. 말씀의 거울로 지금 나의 삶을 비춰보게 되니 좀 더 명확하게 말씀대로 살았던 것, 말씀대로 살지 못한 그 죄들이 확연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 죄가 환히 드러나게 될 때 여러 가지 반응이 있을 수가 있겠죠. 먼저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누가 볼까봐 점점 더 깊은 곳에 감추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통해 마음이 찔림이 왔을 때 그것을 숨기려 하면 안 됩니다. 왜냐, 왜일까요? 그 죄는 또 다른 더 큰 죄를 지속적으로 낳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통하여 그 가슴 가운데, 마음 가운데 찔림이 왔을 때 그것을 결코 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서로 애통하며 질문하며 말씀으로 그 답을 찾기 위해 회개, 회개의 자리로 나와왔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교회를 비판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코로나십구 시대에 교회에 대한 신뢰도 조사란 이 설문을 시행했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 삼십이 퍼센트였던 이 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이십일 퍼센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 년 사이에 십일 퍼센트가 하락한 것을 보면은요, 이 시대의 한국교회를 향한 비판적인 시선을 우리가 잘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는 데 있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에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그리스도인이 말씀에 대한 목마름보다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더 큰 목마름이 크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을 보면은요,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이 말씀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흩어진 교인들에게 젖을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신령한 젖. 누구와 같이 사모하라고 말합니까? 갓난 아이와 같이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갓난 아이, 배고파서 우는 모습 한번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정말 처절하게 웁니다. 얼굴이 그냥 빨개져서 막 어쩔 줄 몰랄 정도로 굉장히 간절하게 웁니다. 이 갓난 아기 언제까지 울까요? 아직 안 해보셔서 혹은 너무 오래전에 기억이 안 나시죠? 젖병을 물릴 때까지 웁니다. 심지어는 때로는요, 울다 지쳐서 이렇게 잠들기도 하죠. 베드로 사도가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갓난아이가 젖을 사모하는 그 태도로 그렇게 간절함을 가지고 말씀을 너희가 사모하라 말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젖을 달라고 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교회는 말씀에 목마름이 있어야 되고 그 목마름을 다른 데서 찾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채워야 한다는 것이죠. 초대교회가 첫 번째 가져야 할 모습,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 즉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열의가 가득 차길 바랍니다. 저는 항상 수요예배 전에 말씀 학교를 진행하고 옵니다. 홍보하는 것은 아닌데요, 많은 기회가 열려 있으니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말씀의 목마름, 말씀을 채우는 데 최선을 다하는 우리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 시작은 교인 우리부터입니다. 바로 나부터입니다. 나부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하여서 성경의 가르침으로 삶을 채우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초대교회에 나타난 두 번째 특징은 본문 사십일 절에 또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번엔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두 번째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은 서로 교제하고 떡을 뗀 것입니다. 이것을 한 단어로 표현해 본다면 사랑입니다. 교회 안에 사랑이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십이 절이 말하는 교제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나타내는지 이 뒤에 나오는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을 보면은요, 이 교제의 사랑에 대한 구체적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과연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을까요?
상상치도 못할 그 일들이 오늘 본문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서로의 필요에 따라 자기의 것을 나눠주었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줍니다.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저 사람이 채워준다고 말합니다. 무엇이 이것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사랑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보혈 아래서 하나 된 가족이죠. 가족끼리 뭐 나눠주는 것 아까우시던가요? 내 자녀에게 부족한 무엇을 주는 것 아까우시던가요? 아니죠. 사랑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보혈 아래에 성도들이 하나가 되니, 서로 사랑이 넘치게 되니 서로 부족한 것을 나누는데 전혀 어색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기심이 완전히 사라지고 욕심이 사라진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말씀으로 인해, 사랑으로 인해 은혜의 가치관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교제하고 무엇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떡을 떼었다 말합니다. 떡을 뗀 것은 단순히 먹을 것만을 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좀 더 깊은 의미는 성찬입니다. 유월절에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나눴던 그 만찬을 상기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함께 공동체 안에서 기억하고 기념한 것입니다. 이 구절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루살렘 교인들이 교제하고 떡을 나누면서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실제로 그들의 일상 가운데 그 사랑을 가족과 같이 나눈 것입니다. 교회란 어떤 곳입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은혜의 가치관이 충돌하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말씀으로 인해 세상의 가치관이 은혜의 가치관으로 바뀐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그곳이 바로 이곳 교회입니다. 세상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무엇을 최고로 여깁니까? 무엇에 목숨을 겁니까? 결국엔 돈이죠. 겉으로는 다른 말로 멋있게 아무리 이야기하고 포장해 보려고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도달해 보면 너무 안타까운 것이 결국 돈의 문제입니다. 돈이 관련되어 있으면 심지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어긋납니다. 형제의 관계도 뭐 너무나 쉽게 어긋날 때도 많이 있고요. 친구의 관계 또한 마찬가지죠. 진정 구원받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이 세상 물질에 대한 욕심이 없는 법입니다. 먹을 것보다, 입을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많은 성도님들이 거의 부모님이시죠? 제가 부모님인 성도님들에게 하나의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부모에게, 부모로서 자녀에게 가장 큰 유산을 물려줘야 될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이것 하나는 꼭 물려줘야 되는데 그 하나를 뽑으라면 과연 무엇일까요? 돈이신가요? 집이신가요? 땅이신가요? 요즘은 막 주식이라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우리가 물려줘야 할 것은 재산이 아닙니다. 사랑입니다. 돈이 아니라 십자가입니다. 자녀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물려주셔야 됩니다. 심어주셔야 합니다. 성도님들, 이 사랑이 넘치게 되면요, 싸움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게 됩니다. 왜냐? 이 싸움은 감정 싸움부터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미움부터 시작됩니다. 시기, 질투, 화부터 시작되죠. 나를 감히 무시해? 마음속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내 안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 채우게 된다면은 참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나에게 가시 같은 말 한마디를 던져도 그게 이상하게 가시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겠지 배려하고 이해하게 됩니다. 나와 다르다고 틀리다며 배척하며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와 달라도 포용할 수 있는 힘이 그 안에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서 로마의 핍박으로 흩어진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 향해 베드로는 이렇게 편지를 하나 씁니다. 함께 좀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로마의 심한 핍박으로 흩어진 교인들입니다. 어디 갈지도 몰랐고요. 먹을 것도 없었고요. 입을 것도 없고 하루하루 간신히 살아가고 있던 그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베드로가 전하는 이 편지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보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사랑으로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라. 성도님들, 혹시 지난 한 주간 나의 마음을 가시처럼 찌르던 누군가가 있으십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 혹시 보기만 하면은 피하고 싶은 그러한 사람이 있으신 것은 아니신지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 나를 아프게 한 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지금 원하시는 교회 몸으로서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 바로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의 사랑이 넘쳐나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는 우리 영등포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초대교회에 나타난 세 번째 특징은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으로 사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오로지 무엇하게 힘썼다고 말합니까? 기도입니다. 이 구절을 유진 피터슨이란 신학자가 원어를 가지고 현대어로 이제 새로 성경 번역을 한 메시지란 성경이 있는데, 그 성경을 번역을 보면은요, 이 구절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기에 자신들의 삶을 드렸다. 기도하기에 자신들의 삶을 드렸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기도에 모든 것을 집중했습니다. 기도에 힘쓰니 무엇에 힘쓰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예배에도 힘을 쓰게 됩니다. 기도에 열심을 내기 위한 구체적인 행위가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상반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씁니다. 성전에 모여서 무엇을 했을까요? 예배입니다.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는 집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집에서 모여 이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끝이 아니죠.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음식을 함께 먹는 사람들은 점점 친해지죠. 사람들끼리 친해지기 위해서는 자주 얼굴을 보고 좌우지간 자주 먹어야 합니다. 왜냐? 먹을 때 사람의 마음은 긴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식을 통해서 교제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족과 같은 가까운 사람을 식구라 부르죠. 식구의 뜻이 무엇입니까? 같은 집에서 살며 끼니를 함께 먹는 사람입니다. 교인들끼리 자주 만나 자주 먹으니 식구가 되는 것입니다. 식구가 되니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는 먹는 것에 끝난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항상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자신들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감사하는 기도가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모임에는 언제나 예배가 존재했습니다. 성도님들, 예배가 살아야 합니다. 예배가 살아야 합니다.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까? 예배 잘 드리는 교회가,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예배에 목숨을 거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실까? 오늘 나에게 과연 이 예배를 통하여서 어떤 은혜를 주실까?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기대를 가지고 예배 십 분 전 성전에 나와 혹은 온라인으로 기도로 준비해 보십시오. 그렇게 기도로 준비할 때에 찬양하면요, 주님을 진정으로 찬양하게 됩니다. 그런 준비가 될 때에 기도하면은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말씀을 듣게 된다면은 그 말씀 하나하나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신앙이 자라며 그들이 모인 교회는 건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박정근 목사님께서 쓰신 교회 영혼의 보금자리라는 책을 보면은 이 예배를 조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가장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주님께서 나를 조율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율을 받아야 합니다. 이 음정이 틀린 것을 조율하듯이 내 영혼의 더러운 것들, 잘못된 것들, 수많은 것들을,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고침받고 돌아가야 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됩니까? 가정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배를 잘 드리니 내 심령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영혼이 고쳐지니 육신도 고쳐지게 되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결국에는 우리가 강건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등포교회가 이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일 때마다 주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드리고 예배를 회복하는 아름다운 일들이 멈추지 않고 계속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초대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세 가지 특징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교회의 본질적인 것들이죠. 첫 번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곳, 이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말씀이죠. 갓난아이처럼 말씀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에 영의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 다른 것 다 없어도 됩니다. 말씀을 먼저 붙잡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는 곳이 교회입니다. 한 단어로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나를 세상으로부터, 물질로부터 신기하게 자유하게 만듭니다. 그럴 때 교회 안에 정말 성경에 써있던 그 놀라운 기적들이, 사랑의 이야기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도에 힘쓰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큰 범위로 본다면 예배이죠. 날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며 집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초대교회의 본질적인 특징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지켜지게 된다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오늘 본문 사십 절 하반절을 보면은요, 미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은혜의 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한번 화면을 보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된 교회면요, 그 교회들로 인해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대가 반드시 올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교회마다 날마다 무엇이 더하게 된다고 말합니까? 구원받는 사람이 넘치게 된다 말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생명 플러스 팔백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의 기승이 여러 가지 쉽지 않은 상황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때 교회인 우리에게 과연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잃어버린 교회의 본질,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잊어버리고 있는 이 교회의 본질, 그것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아닐까요? 말씀에 힘쓰고 사랑에 힘쓰며 그리고 기도와 예배에 힘써서 코로나십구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의 영광이 오늘 우리 교회 안에 가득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